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중 모음 위, 외, 외, 외를 공부해 보겠습니다. 이중 모음 위는 우에 이를 합쳐서 위가 되는 것입니다. 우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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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, 위. 이것은 소리가 합쳐져서 나는 이중 모음입니다. 이중 모음 외는 오에 이를 합쳐서 외가 되는 것입니다. 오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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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외. 그런데 소리를 합쳐서는 외라는 소리가 나지 않습니다. 이것은 모양이 합쳐져서 나는 이중 모음이기 때문입니다. 그리고 이 세 모음은 모양은 다르지만 모두 같은 소리가 나는 이중 모음입니다. 미세한 차이는 있지만 실생활에서는 구별을 하지 않고 똑같이 발음하고 있습니다. 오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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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외, 외. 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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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외, 외. 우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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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외. 외, 외, 외. 같은 소리가 납니다. 이중 모음 위를 중심으로 공부해 보겠습니다. 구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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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귀, 귀. 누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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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뉘, 뉘. 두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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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, 뒤. 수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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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쉬, 쉬. 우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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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, 위. 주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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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쥐, 쥐. 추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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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취, 취. 쿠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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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퀴, 퀴. 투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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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, 튀. 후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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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휘, 휘. 귀, 귀. 추위, 추위, 다람쥐, 다람쥐. 이번에는 이중 모음 외를 중심으로 공부해 보겠습니다. 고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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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괴, 괴. 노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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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뇌, 뇌. 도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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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돼, 돼. 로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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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뢰, 뢰. 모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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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뇌, 뇌.
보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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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괴, 괴, 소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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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쇠, 쇠, 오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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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외, 외, 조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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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죄, 죄, 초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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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최, 최, 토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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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퇴, 퇴, 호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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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회, 회, 괴물, 괴물, 최고, 최고, 회장, 회장. 이번에는 이중모음 외를 중심으로 공부해 보겠습니다. 외는 사용하는 문자가 많이 없어서 그 중에서 사용하는 문자만 골라서 공부해 보겠습니다. 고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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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괴, 괴, 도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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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돼, 돼, 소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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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쇠, 쇠, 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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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외, 외, 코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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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쾌, 쾌, 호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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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회, 회, 돼지, 돼지, 왜곡, 왜곡, 상쾌, 상쾌. 이중모음 외를 중심으로 공부해 보겠습니다. 그런데 외는 실제로 사용하는 단어가 많지 않아서 실제로 사용하는 단어를 중심으로 공부하겠습니다. 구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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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괴, 괴, 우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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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외, 외, 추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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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최, 최, 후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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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회, 회, 궤도, 궤도, 웨이브, 웨이브, 훼방꾼, 훼방꾼. 오늘은 여기까지 공부하겠습니다. 다음에 또 만나요. 감사합니다.